예, 안녕하십니까. 예, 서청대 지금 한 여덟 시 조금 지나고 있습니다. 예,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은 지금 저녁 식사는 하셨겠지요. 그런데 오늘 이 서청대는 지금 요란스럽고, 예, 좌파 김창호가 지금 와서, 예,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괴롭히고 저도 괴롭히고 조원진 의원도 괴롭히고 합니다. 이놈이. 예, 지금 주홍탁 씨하고 지금 같이 맞장구를 치고 같이 대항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여, 저 조군, 예, 조군 청년, 예, 그리고 늦게 갱지 유튜브가 지금 달려와서 아마 유튜브 방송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청대는 이 좌파 김창호 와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예. 지금 대통령님이 안에서 억울하게 들어, 아, 계시는데도, 어, 밖에서, 어, 예, 김창호가 우리 박근혜 대통령도 오만, 예, 지금 말을 욕을 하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여 김창호 이름이 또 왔습니다. 그래도 마음 비우시고 마음 편안하게 계십시오. 절대로 이는 말, 이 창호놈, 예, 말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 좌파놈 창호는, 예, 인간이 안 됩니다. 인간이 안 되고 지금 아마 뭐 구치소에 뭐 있는 줄 알았더만은 지금 오늘 또 이렇게 갑작스레 서청대를 들어왔습니다. 지금 서청대를 아주 완전 난장판을 맹글고 지금 휩쓸고 다닙니다. 이놈이 완전 뭐 한 며칠 뭐, 뭐 경찰서에 가 있다 오더만은 사람이 좀 이상해지는 것 같네요. 정신적으로 내가 볼 때는. 예, 또 또라이 같아요. 또라이. 예. 예. 대통령님, 좋은 밤 되시고 편안히 주무십시오. 예, 반드시 우리 애국시민, 애국시민들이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구출해낼 겁니다. 예, 대통령님 편안한, 예, 밤 이루, 저, 이루십시오. 예, 여, 뭐 누가 와도 누가 뭐 와서 무슨 말을 해도, 예, 개의치 마시고 편안히 주무십시오. 내일 아침에 저는 다시 문안 인사 올리겠습니다.